오, 근데 여기 지금 어제 비가 좀 왔었어가지고 물이 살짝 있어요. 아, 지금 거품이 조금 떠다니긴 하는데 안에 물고기가 진짜 엄청 많거든요. 이렇게 다리 밑에 이렇게 자리를 잡고 오늘은 여기서 더위를 한번 피해 볼게요. 그래도 더위가 많이 꺾여가지고 그렇게 덥진 않은 것 같아요. 파리 낚시를 하러 한번 해볼게요. 파리낚시 스팟입니다. 이때까지 릴이나 이제 뭐 그 통발로 피라미 잡는 영상을 보여드린 적이 있는데 오늘은 그냥 얕은 물에서도 파리 낚시를 이용해가지고 한번 잡아볼게요. 이렇게 기둥이 무너지지 않도록 돌로 잘 잡아주시고 이렇게 물에 살짝 잠길 정도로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파리 낚시가 어떻게 생겼냐? 이렇게 이게 보시면은 이렇게 바늘이 달려 있어서 파리처럼 생겼잖아요. 이게 흔들리면서 얘네들이 물고기가 딱 먹는 거예요. 이렇게. 내가 잡아줄게. 와, 물이 좋네.
왔다.
어? 어떻게 알아? 뭐가 와?
많이 잡혔다.
어디? 조심조심.
응, 아이가.
<laughs> 깜짝이야.
잡히, 잡히, 걸리면 바짝바짝 이게 표시가 나.
응. 이렇게. 왠지 마지막 물놀이가 될 것 같습니다. 아, 물이 근데 그렇게 차갑지도 않고 되게 시원해요. 우와, 잡혔어요. 대박, 크다.
이야, 고기.
오, 조심.
대박. 들어주세요. 우와.
일타 삼피.
와, 이제 파리낚시 진짜 잘 되네요. 한 마리. 여기도 있다. 두 마리. 세 마리. <laughs> 와. 물고기가 꽤 크다. 이거 보세요. 이렇게. 어!
청정지역입니다. 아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 빠졌다. 오, 파닥파닥 뛴다. 오, 잡았습니다. Good. 뭐야, 입이 떨어졌어? 짜잔. 됐어. 바로 배를? 우와, 오, 알이야? 아이고. 와! 잡혔습니다.
세 마리 잡혔네.
우와.
어, 아빠 고기 좀 떼고.
어. 아, 이, 언니가 줄게.
놔버렸어?
싫어? 어, 오케이. <laughs> 오. 빠지겠다, 빠지겠다. 자, 이 세 마리나 잡았습니다. 이렇게 꼬독꼬독하게 말려서 도리뱅뱅이를 한번 오늘 해볼게요. 이렇게 지금 잘 뒤집어 줘야 돼요.
뿌립니다.
너무 많이 뿌린 거 아닌가요?
아니요.
아니요? <laughs> 얼굴에 다 묻겠다.
자, 한 마리, 두 마리, 네 마리, 여섯 마리,
다섯 마리, 여섯 마리?
아홉 마리, 열한 마리.
<laughs>
엄마가 만드는 양념장을 위에 뿌립니다.
양념장을 위에다가 올려주세요. 불을 좀 낮춰야 되는 거 아닌가요?
아니.
와, 냄새.
쩝니다.
네, 졸여서
자, 요래요. 졸입니다.
그리고 센 불에다가 졸여줍니다.
예, 예. 그러면 간도 딱 그리고, 예.
잘 맞아요?